준호는 문소리가 들리자 김단이 다시 들어온 줄 아는데
야, 다시 들어온 거 아니구나. 빨리 와서 바나나 하나만 가지고 가. 치, 김단이 그렇게 까줄 것이지.
옆에 서 있는 하랑이를 보고 화들짝 놀란다.
너 언제 들어온 거야?
방금이요. 저 때문에 다쳐서 바나나도 잘 못 드시고 죄송해요. 여기 몇 개 더 까놓을 테니까 드세요.
갑자기 미끄러진 하랑은 준호 쪽으로 민망한 자세로 넘어지게 된다.
엄마 들어오나 봐요.
문소리에 당황한 하랑은 단이에게 민망한 모습을 들키지 않으려고 준호의 가슴에 고개를
어떡해요.
어, 언제 다 났었지?
납작 갖다 댄다.
에?
그런데 그때
뭐야? 뭐야, 신발장 위에 래퍼가 쓰네.
휴대폰을 찾은 단이가 바로 나가버린다. 한숨 돌린 하랑은 폭발할 듯 빨개진 준호를 보고 민망함에 얼굴이 붉어진다.
어?
하랑은 어색함에 시선을 돌리고 준호는 또 한 번
저기.
네?
하랑에게 고백을 할까 고민한다.